어우, 더워. 아, 오이 있다. 알아, 이 맨날 오이 제대로 된 거 못 먹고 맨날 새 오이만 먹고 있어, 나. 자기 때문에.
나 이 새끼야. 아유.
그치? 자기가 못 사게 해서.
지네 빨리 잡고 있어갖고 제가 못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아유.
이파리를 다 훑어버렸어. 이파리 이렇게 다 훑어버리면 어쩌라는 거예요, 뭐?
자, 오늘의 점심 식사는요, 오이를 따지 않고 달린 채로 점심을 먹겠습니다.
죽으라는 거지? 예? 별짓 다 하는구나, 또, 이제. <laughs> 여보, 여보, 여보.
<laughs>
자기 머리는 참, 좀 이상해.
아유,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맛있어? 겁내 맛있게 먹네.
오이를요, 따지 않고 달린 채로 싱싱하게 먹으니까요, 맛이 기가 막혀. 아우, 자기가 한 입 먹어봐야.
더러워서 안 먹지. 더러워서 안 먹지. 그 입 댄 거를. 아유.
야,
아, 싫어. 나 큰 거.
이거? 야,
그렇게 먹으라는 거야, 나한테 지금?
그럼 싱싱하게. 잠깐만.
아니, 아니요.
어? 맛있지?
어?
맛있지?
들쩍지근하네?
어.
별로 비리진 않네.
야, 저희가요.
물 안 줬어?
아, 죄송합니다. 방송 중에 그냥 막 아그작아그작. 자, 말을 또박또박 하기 위해서 오이를 일단 뱉었고요. 아, 저희 오이 밭에 왔는데요. 아, 아주 예쁩니다. 그냥 아주 시원하게 찌어주셨고요. 드디어 오늘 저희 오이가 목에,
또아리?
또아리를 트는 날입니다. 자, 지금 여기 딱 보시면은, 아, 오이가요, 여기는 쭉 따먹었고요. 그 위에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아우,
살짝.
우리 여보 거, 내 거, 이것도 내 거.
오이가 센 거요? 지금?
아니요, 맛있어. 아직 세기 전이야.
센 거요.
요거는 내 거, 우리가 우리 여보 거. 얘 닦아?
따.
따.
다 따, 다 따. 저것도 따고, 저것도 따고, 저것도 따고.
엄마 거, 장모님 거. 장모님 거 갖다 드리려면 그 대천까지 가야 돼. 큰일 났네. 자, 여기도 딸내미 거, 장인어른 거. 자, 아우, 이렇게요. 며칠에 한 번씩 오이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고추 키가요 2m가 넘어갑니다. 자, 2m가 넘어가서,
뭐 피면 3m도 넘겠다. 좀 구부러져서 그렇지.
어? 그래서 3m는 될 것 같아. 자, 요 끈을 풀러서 쭉 내려와. 내려와. 어? 아, 어디 물었어?
저기 잡고 있네.
잡지 말고 내려가. 쭉쭉. 아, 여기 물었구나. 쭉쭉 물어서 이제 따먹으면 돼. 자, 또아리를 들고 있습니다. 또아리. 자, 또아리 들고, 아, 야, 이제 여기서부터 자라라 하는 뜻에서 다시 오이 집게를요 딱 물어주고 딱 해주면, 자, 키가 다시,
잘하겠지.
야, 기가 막히다. 그리고 여기도 한번 살짝 다시. 야, 오이가요 거의 3m는 되는 게 다시 쪼그라들었습니다. 아우, 날씨 되게 덥네. 자, 지금까지요 이제 오이를 딴 밑으로는 이파리도 다 훑어주고 또 이제 또아리를 틀어줬습니다. 자, 여기 딱 보시면은 이제 전문가들마다 다 보니까요 다 틀려요. 이게 오이 딴 밑으로다가 이파리를 남겨놓고 이제 또아리를 트시는 분들도 있고, 이제 내가 뭐라 그랬어?
이파리 남겨놓고 또아리 트는 분도 있고.
아, 남겨놓고 또아리를 트는 분들도 있고요. 이 오이를 딴 밑으로 싹 이파리를 싹 훑어가지고 이제 또아리를 틀어갖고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자르지 마, 이건.
안돼, 내가 봤을 땐 자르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잘라도 돼. 왜?
이렇게 딱 보면은 지금 병이 슬슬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이 밑에 거. 얘네들은 따줘야 돼. 그리고 이파리를 안 따주고 또아리를 틀어놓게 되면은 바람이 안 통해 돼서 바이러스가 드그득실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
그래가지고 저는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일단 오이 딴 밑으로 바람이 술술 통하도록 이파리를 다 제거하겠습니다.
제거를 하는 게 낫겠다.
자, 저기 이렇게 나온 겹순도 다 제거를 하고,
아, 그 오이 달렸는데. 아, 그래요?
따주고 여기도 다 없애가지고, 괜히 이런 거 냅뒀다가 어? 균 노균병 같은 것도 퍼지고 하면 어떻게 할 거야. 큰일 나. 일단 노후된 걸 다 따주고요. 여기에 아, 이거 달리면 뭐 할 거야 이거. 응?
시계라 달렸네 거기.
너도 없어져. 자, 뭐 저는 전문가가, 참고로요, 전문가 아니고요. 그냥 제 방식대로 이렇게 이파리와 겹수를 다 제거를 해주고, 가위가 없어서요.
바짝 안 잘라도 되더라고. 적당히 잎만.
응, 다 자르고, 오이가 여기서부터 남았으니까 다 띄워주고. 자, 이렇게 하면 집에서 먹어도 충분히, 아우, 지네빨 봐. 이거 지네빨도 다 따줘야지. 이거 지네빨 많으면 영양분 많이, 생각보다 지네빨로다가 영양분이 많이 뺏긴다고 합니다. 아, 이거 봐. 키가 자기가 3m는 될 것 같지 않아? 거의 일자로 쫙 피면.
<laughs>
자, 요거를 다시 풀어주고 내려와.
끝을 잡고. 아우, 더우니까 그냥.
아, 자기야, 이거 언제까지 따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글쎄.
이것도 노균병하고 흰가루병 약만 잘 조절을 하면 한참 따먹을 것 같은데. 다시 물어주고. 아우, 좋아. 또 여기 중간에서 한번 물어줘야 되겠네.
거기 앞에. 됐지 뭐.
야, 여기는 다 제거해줘야 되겠네. 자, 이렇게 오이도 따고, 오이도 그냥 쭉쭉. 자, 이렇게 위에서는 한 바퀴 이렇게 감아주고 타고 올라가라고. 이렇게 고추기가요, 한 1m 50 정도가 밑으로 쭉 내려왔습니다.
고추냐?
에? 아, 오이가.
더우니까 막 말도 혼나고 말도 못하겠나 봐, 자기.
아, 그리고 이게 뭐야?
뭐가?
나 빨간 게 좋은데.
아무거나 먹어. 맛만 있으면 되는 거지 뭐.
어?
뭘 따져, 따지기를.
야, 야, 제가 하나 먹어봐.
하나 먹어보지.
맛있어?
그냥. <gasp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꿀맛이다.
뭐?
맛있네. 왜 달어?
아,
물을 안 줘서 단 거지 이거.
물을 왜 안 줘? 물을 안 주면 오이가 자라? 지금 볼래? 야,
오늘 준 거잖아, 안 주다가.
물 들어가고 있잖아, 이렇게 쭉쭉. 아유, 맛있어.
맛있네. 아우, 아우, 더워. 나갈까 빨리? 아우.
나가자, 나가자. 아우.
저 보라색 고추 좀 하나 따와봐.
응?
점심에 먹어보게. 아, 아, 배추는 먹게 생겼나 모르겠네 이거.
자기야, 이거 고기 찍어 먹을까?
난리난.
아,
요거 쪽 뻗은 놈 하나 따봐. 요거 쪽 뻗은 놈.
야, 말랑말랑하게 안 매울 것 같아. 한번 먹어보자.
다 익은 거네. 그럼 물렁물렁하면.
근데 원래 보라색이요?
응.
그러면 이거는 이제 어떻게 알아?
보라색 되면 익은 거지 뭘.
뭐?
보라색 되면 다 익은 거지.
아, 고추가 파란색. 아, 봐봐, 봐봐, 봐봐. 여긴 파랗다가 이렇게 먹으라고 있는 거네.
보라색. 따봐.
어휴, 되게 야들야들.
저기도 하나 따고 방아다리 사이에 있는 거 아마 하나씩 따봐.
되게 야들야들해, 야.
와우. 내가 좋아하는 보라색.
보라색 고추도 수확을 하고.
와우.
아,
아, 아우.
아우, 더워, 나가자.
이거 희한하네. 여름이네. 사람 잡네.
야, 아직, 야, 자기야.
응?
이파리가 슬슬 노균병 약 한번 줘야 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아, 당연하지. 빨리 줘야지.
자, 이렇게요. 오늘도 오이 수확의 즐거움을.
고추도 맨으로 한번 먹어보지. 궁금해.
어?
응. 먹어도 돼. 나 시장에서, 마트에서 보긴 했는데 먹어보진 않았어. 보라색 고추. 이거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겠네.
눈이 밝아 죽었네.
응. 속에 봐봐. 속이 어떤가. 아!
응!
아니, 속이 파래. 맛없어?
자기야,
맛없어?
시력이.
뻥쟁이.
아, 근데 왜 고추가 가지 같냐, 맛이?
가지고추니까. 뭐 보라색이면 가지고추겠지.
진짜야? 가지고추요?
어? 왜 맛있어?
야, 맛이 가지같이 않아?
다 달구나. 맛있다. 그죠, 뭐?
야, 이거 저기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겠다. 고기 먹을 때 쌈장 찍어 먹으면.
보라색 나와?
응.
빨리 맞춰. 더워 죽겠어. 땀 봐.
점심 먹으러 갈게요. 점심 맛있게 드세요.